안녕하세요, 폭쉬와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복술 초보분들을 위한 세기에서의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저의 특성은 대보와 범치를 찍어서 탱힐에 비중을 주고 파티 일은 리뉴얼된 만조와 연치로 채웠습니다. 파티 일이 중요하다면 정매와 포고 특성을 고려해볼 만합니다. 기본적인 힐 사이클은 치유의 물결에 비중을 두어 엠피 관리를 합니다. 예를 들어 치물 세 번을 쓴다면 치유의 파도를 한 번을 씁니다. 탱힐이 여유롭다면 치물만 쓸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 스킬은 치유의 비와 치유의 토템입니다. 두 스킬은 바닥에 미리 깔아두는 편입니다. 정신고리 토템의 경우는 탱의 급사를 막아줄 뿐만 아니라 급작스런 전투에서 파티 생존기로 아주 유용합니다. 만조가 있다면 연치로 빠르게 힐을 돌리고 캐스팅이 자유롭지 않다면 치유 해일의 토템을 쓰시면 됩니다. 복술의 좋은 점 중 하나는 바로 차단쿨이 십이 초라는 점인데요. 십이 초란 짧은 차단으로 까다로운 적들의 시전을 끊을 수 있습니다. 다음 유틸기는 축천의 토템 광역 스턴기인데요. 십 단 이상일 경우 구운 처리에 도움이 되고 까다로운 적들의 시전 방해 및 이동 방해에도 적절히 사용됩니다. 그리고 적들이 많을 때 힐 시전 시간을 벌어줍니다. 다음 유틸기는 대지의 정령인데요. 대정의 경우 미리 탱과 소통하는 게 좋습니다. 대정이 있을 경우 보다 많은 무리를 몰아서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탱과 상의 후 어느 구간에서 쓸지 정하고 많은 무리를 잡고 시간 단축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탱이 급사했을 때 보조탱으로도 좋습니다. 그리고 대정에게 힐을 넣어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도록 센스 있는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힐에 여유가 생기셨다면 딜에 조금이나마 보탬을 해주신다면 좋지만 힐을 절대 까먹으시면 안됩니다. 다음 유틸기는 사술인데요. 십 단 이상 가신다면 먼저 센스있게 구운 감염자를 매주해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세스라 삼 렘 보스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붙으세요 친구들. 정순영님 여기 붙으세요. 이태우. 네.
이거 맞아줘야 하는데.
갔다 갔다 갔다. 법사 갔다. 시, 신기하게 내가 먹고 있네.
내가 마셔도 되는데.
응.
이거 맞아, 맞아.
희생정신이 좋아.